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21장 10절부터 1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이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도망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을 벗어나 다른 나라로 도망갑니다. 그리고 블레셋 지역에 있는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잘못된 선택을 했습니다. 잘못된 만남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그는 미친 척하며 살 길을 찾아 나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0절부터 말씀입니다. 그날 다윗은 사울에게서 도망쳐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습니다. 그러자 그의 신하들이 아기스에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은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닙니까? 백성들이 춤추고 노래하며 사울이 죽인 사람은 수천 명이고 다윗이 죽인 사람은 수만 명이다 라고 말한 그 사람이 아닙니까? 다윗은 이 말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는 가드왕 아기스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들 앞에서 정상이 아닌 것처럼 꾸몄습니다. 다윗은 그들 가운데 있는 동안 미친 척하며 문짝을 글적거리기도 하고 수염에 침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그러자 아기스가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저 사람을 보라, 미치광이가 아니냐. 저 사람을 왜 내게 데려왔느냐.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해서 저런 사람까지 데려와서 내 앞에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는 것이냐. 저 사람을 어찌 내 집에 들어오게 하겠느냐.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이 사울에게서 도망쳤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은 골리앗의 칼을 얻었습니다. 무기를 손에 얻게 되었습니다. 빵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거짓말로 얻은 것입니다. 거짓말로 필요한 것을 얻게 된 다윗은 어디로 도망칩니까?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습니다. 이것은 또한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지금 다윗의 모습을 보면 다윗은 거짓말을 하고 잘못된 곳으로 가고 결국 잘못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에서 벗어나 오히려 이스라엘의 적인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도망간 것입니다. 아무리 사울과 관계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이스라엘의 적인 가드로 도망가서 그곳의 왕 아기스에게로 간 것은 쉽게 납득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다윗을 좋게 생각하고 다윗을 위한 항변을 하기도 합니다. 적의 동태를 살피고 정탐하기 위해서 그곳을 찾아갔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살아나기 위해서 그곳으로 갔지만 단순히 몸을 피한 것이 아니라 적진의 동태를 살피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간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떻게 보면 약간은 억지 주장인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그것까지 생각하면서 도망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무조건 사울에게서 도망쳤고 또한 최대한 멀리 도망치는 것이 안전하다고 생각했고 최대한 멀리 도망치는 것이 바로 적국을 향해 도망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느 정도가 있는데 다윗은 지금 그 정도를 넘어섰습니다. 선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간 것이죠. 그 결과 어떠한 일이 일어났을까요? 가드 사람들은 다윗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11절입니다. 저 사람은 그 땅의 왕 다윗이 아닙니까? 라고 말입니다. 사람들은 다윗이 왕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사울이 아니라 왜 다윗이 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렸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보기에 가장 힘센 사람은 다윗이고 영향력이 있는 사람은 다윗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저 땅의 왕 다윗이 왜 우리에게 왔지? 라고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골리앗을 쓰러뜨린 다윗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춤추고 노래하며 불렀던 그 이야기가 적인 그들의 귀에까지 다 들려왔고 그들은 그것을 인상 깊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인터넷 시대고 또한 한 번 기록이 남으면 박제되어서 죽은 뒤에도 잊혀지지 않는, 잊혀지기가 힘들어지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 이전에도 그랬습니다. 사람들은 소문을 듣고 알고 있었고 이야기를 들어 알고 있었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 이야기를 하면서 다윗을 곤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다윗이 승리하여서 들었던 그 노래는 승전가였고 그때 당시에는 영광스러운 것처럼 보였지만 지금 그 이야기가 돌고 돌아서 적진 가운데 들어와 있는 다윗에게는 기뻐했던 노래가 바로 두려움과 불안의 노래로, 슬픔의 노래로 그에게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이 말이 마음에 걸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가드까지 온 것은 목숨을 건 모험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시 한번 그들이 다윗의 그 일들을 떠올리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으면서 너무나도 두렵고 불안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가드왕 아기스가 너무나 두려웠습니다.
처음에 아기스에게로 도망쳤던 그 이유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단지 살기 위해서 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가서 보니까 자신의 소문이 들려왔고 그는 가드왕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살기 위해서 왔는데 죽을 위기에 다시 처하게 되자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정상이 아닌 것처럼 꾸몄습니다. 그의 속셈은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정상이 아닙니다. 나는 제정신이 아닙니다. 내가 적군인 당신들에게 찾아와서 목숨을 구걸하고 있는 것은 스파이로 와서 당신들의 동태를 정탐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나는 제정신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 왔습니다. 라면서 그들 가운데 있는 동안 미친 척하며 문짝을 긁적거리고 수염에 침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그들 가운데 있는 동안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얼마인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분명 하루 이틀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왕을 찾아왔고 또한 그 소문이 들려왔고 두려워하고 미친 척하는 이 모든 일들이 하루 이틀 사이에 일어나는 일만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분명히 1시간, 2시간도 아니고 하루 이틀도 아니고 짧은 시간은 아니지만 다윗은 미친 척하며 문짝을 긁적거리고 수염에 침을 흘리며 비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친 척한다는 것은 단순히 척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사람들이 미쳤다고 생각할 정도로 심하게 그 일들을 오랫동안 반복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어설프게 흉내낸다면 오히려 더 목숨이 위험해지지 않겠습니까? 다윗은 살기 위해서 필사적입니다. 그런데 그 필사적인 것이 하나님께 붙잡히면서 필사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의 힘으로 살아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와 같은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께서 직장 생활하는 가운데 회사에서 잘리지 않기 위해서 미친 척하며 회식에 어울리고 사람들의 말에 맞장구를 쳐주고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하면서 또한 마음에도 없는 행동을 하면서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영업을 하시는 많은 분들 생계를 위해서 손님을 맞이하고 마음에도 없지만 미소를 띄우고 또한 진상인 손님들을 대하면서 얼마나 많이 힘들 때가 있습니까? 마치 내가 제정신으로는 이러한 일을 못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도 생계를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해야만 하는 그와 같은 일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따라서 우리는 다윗을 보면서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보면 미친 척하며 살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말, 내가 생각하는 것 다 말하지 못하고 다 전하지 못하고, 그래서 내 생각을 접어두고 내 마음을 접어두고 미친 척하며 그렇게 살다가 실제로 정신과에 다니는 일들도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마음을 잃어버리고 나는 누구인가 방황하고 그렇게 힘들고 비참하게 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저 미치광이가 하는 것을 보아라 라고 말이죠. 아기스가 다윗을 보면서 이야기합니다. 저 사람을 봐라, 미치광이가 아니냐, 왜 나한테 데려왔느냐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얼마나 무시를 하는 이야기입니까? 얼마나 조롱하는 이야기입니까? 그리고 실제로 다윗이 이와 같은 모습을 보이는 것이 그는 불쾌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게 미치광이가 부족해서 저런 사람까지 데려와서 미친 짓을 하게 하는 것이냐 라면서 다윗을 조롱하고 비난하고 그리고 당장 쫓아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이 하나님의 사람처럼 보이십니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한다면 당당하고 담대하고 승리하고 이기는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다윗은 비참하고 미친 척하고 더럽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리고 비굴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 또한 하나님 사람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이와 같은 모습으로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말씀은 짧지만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말씀이고 또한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필요가 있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먹고 살기 위해서 비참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미친 척하고 살아가고 자존심을 굽혀면서 살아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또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아기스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가드왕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찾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바른 대상을 찾아갈 때 비참한 일을 겪지 않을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거룩한 주일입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예배 드리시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고 주님과의 깊은 만남을 통해서 비참한 우리를 높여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비참한 모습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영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이 시간에도 비참하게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